아이고, 수고하십니다.
아유, 안녕, 안녕하세요.
뭐 저기 위에서부터 냄새가 그냥, 근데 아니 다른 데보다 냄새가 더 좋아요.
어서 오세요. 어, 네,
이야, 드디어 뒤집기를 시작합니다. 한번 뒤집어 주세요. 아, 딱 타이밍 딱 맞네.
네, 네, 아주 잘 오셨어요.
예.
반갑습니다. 네,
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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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는 시청자 여러분들 아마 내일부터 이게 또 줄 설 것 같아요. 이거.
<laughs> 네. <laughs>
야, 이거 뭐 그냥 막걸리 한 사발에다가 그냥 딱 드시면 끝내줄 것 같으네. 어, 그죠? 여름 되면 뒤에 많죠. 음.
네, 손님들 엄청 많아요.
예, 예, 예.
막 자리 싸움 할 정도로 손님이 많습니다.
그죠? 예, 여기 보니까 야외방 오백 석 딱 돼 있고, 요 메뉴가 쫙 나와 있고, 여기 보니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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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어, 어떻게 제가 기다렸다 갖고 가요? 어떻게 해요?
아니에요. 손님이 내려가셔서, 음, 앉아서 주문하시면 저희가 바로, 바로 금방 해서 갖다 드립니다.
예. 예. 제가 개울가에 가서 발 담그고 있을 테니까 그럼 맛있게 해서 갖다 주십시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아이고, 그냥 노릇노릇하게 잘 부탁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예.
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
<laughs> 예, 예.
네.